스타벅스 주식 모으기 십이 주차입니다. 이번 주는 부활절로 인한 금요일 휴장으로 미국장이 사 영업일만 개장하였습니다. 또한 미국에 대한 불확실성의 확대를 보여주는 미국 장기 국채금리 상승으로 인해 투자자들이 위험자산인 주식에 대한 투자를 자제하면서 지수가 약세를 보였습니다. 한편 트럼프의 관세 발언에 대해 투자자들은 이전에 비해 덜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으며 실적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기업 위주로 주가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와는 별개로 동맹국으로부터의 신뢰를 잃은 미국의 달러 패권이 흔들리는 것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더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스타벅스는 트럼프의 영향을 크게 받는 주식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관세와 불매운동 모두 영향을 받고 있는데 이미 주가가 많이 빠진 만큼 추가적인 급락은 자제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는 이번 주에도 매도 없이 주식을 팔십육 점 사육 달러에 스타벅스 한 주를 매수하였는데 목요일 종가 기준 팔십일 달러여서 손실은 다소 확대되었습니다. 현재 총 보유량은 열여덟 주 천사백육십칠 달러이고 손실은 마이너스 삼백팔 점 팔육 달러입니다. 당분간 큰 폭의 반등을 예상하기 어려운 만큼 매매를 통해서 손실을 만회해야 하는 상황이라고 보여지고 추가적인 매매 기회를 적극 모색하겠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